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국민의힘이 5.18 민주화운동 폄훼, 극우 온라인 커뮤니티 일간베스트 게시물 공유 등으로 극우 논란이 일었던 도태우 변호사의 공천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도 변호사는 2019년 2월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5.18 민주화운동 북한 개입설에 대해 북한과 무관하면 검증에 당당해야 한다며 문제 삼은 발언이 공천 직후 발견돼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후 개인 SNS에 일베 게시물을 공유한 사실까지 밝혀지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직접 공관위에 재검토를 요구했는데 국민의힘은 회의 결과 도 변호사의 진정어린 사과 등을 이유로 공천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12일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의과대학 증원을 포함한 의료개혁을 원칙대로 신속하게 추진하라고 지시했다고 김수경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 밝혔습니다. 한편 한 대통령실 관계자는 의대 교수들이 사직을 예고하는 등 집단 행동에 나서려는 것을 두고 대통령께서 원칙대로 신속하게 추진하라고 했기 때문에 의료법을 위반해 현장을 이탈하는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교수도 예외가 될 수 없다고 밝혀 대통령실의 강경 대응 기조는 변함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민의힘 서울 중성동 을 경선에서 이혜훈 전 의원에게 밀린 하태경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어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경선조사 관련 원데이터를 공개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내부 경선 과정에서 3자 대결 구도를 거친 이후 결선 투표 결과 50.87%를 득표하며 결선에서 여성 가산점 5%를 포함해 총 51.58%를 획득한 이 전 의원에게 밀린 건데, 하 의원은 너무 믿기 어려운 현상이 나타나서 원데이터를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19개 의대 교수들이 결성한 공동비상대책위원회가 13일 공동대응 방안을 논의한 결과 15일까지 사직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비대위는 앞으로 곧 닥칠 전공의 사법조치와 의대 학생들의 유급 휴학은 현재 가장 시급한 비상사태라며 이를 막기 위한 결정이라고 설명했는데, 의대생과 전공의들이 학업과 수련에 복귀할 수 있는 협상의 자리를 마련해 주기를 간곡히 요청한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서울 지하철 승강장에서 시위를 벌이다가 경찰의 머리 부위를 폭행한 혐의로 11일 체포된 이형숙 서울장애인 차별철폐연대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13일 서울 혜화경찰서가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전장연은 13일 구속영장 청구 기각을 요청하는 탄원서에서 서울교통공사와 경찰이 폭력적으로 불법 퇴거를 시키는가 하면 협력해 무차별적 현장 연행을 하고 있다며 비판했는데, 법원이 그동안 체포된 전장연 활동가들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해온 만큼 이번 영장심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우리는 매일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고 듣고 보고 걸어다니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일상을 누군가는 간절히 기대해도 얻기 어렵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의 매일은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기적 같은 하루일 겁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였습니다.